제가 사역을 시작할 때요, 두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우리 교회에 나오겠다고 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은 전화로 상담을 해서 자기가 구원을 받았고 자기 누이 구원을 위해서 기도 부탁한다고 했고 월간지와 성경을 구독하기 시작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릉의 사역에 내려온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저한테 소개가 된 거예요. 또 한 사람은요, 명품백을 수선하는 자영업자예요. 지금 강릉 중앙시장에 있어요. 명품백 수선하는 사람. 이소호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너무 좋다고 하면서 이것을 자기가 아는 목사들에게 카톡으로 보내는 것을 마치 자기 사명으로 착각한 사람이었어요. 그들은 모두 순간적인 충동과 감정으로 말씀을 들었고 그것을 믿음으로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들은 연기와 같이 사라져버린 것이에요. 바로 그들의 문제였다고요. 특히나 이 명품백 하는 사람은 자기가 순복음교회를 몇십 년 다녔거든요. 근데 그 교회를 나왔대요. 근데 성경대림의 교회 믿음 생활에 순종을 안 해요. 자기는 뭘 하냐 했더니 목사들하고 싸운다는 거예요. 그 목사들하고 싸워서 뭐 하게? 그 목사 이기면은 뭐, 그 다음 뭐 할 건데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